이렇게 짧은 앞돌리기를 할 때나 각도가 나오지 않는 뱅크샷을 공략할 때 이 플러스 시스템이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될 수가 있는데요. 그동안 구독자분들께도 굉장히 많은 요청을 받았습니다. 오늘 기본적인 설명과 계산법, 수구 포인트를 구하는 방법까지 알기 쉽게 정리했으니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고요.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먼저 수구 포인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방향으로 수구를 진행시킨다고 했을 때 이런 모양으로 수구가 지금 진행이 되는 거예요. 자, 수구 출발 포인트는 코너에서부터 첫 번째 포인트 십, 그 다음에 이십, 삼십, 사십, 오십, 육십, 칠십, 팔십. 수구 포인트는 십, 이십, 삼십, 사십, 오십, 육십, 칠십, 팔십까지고요. 원쿠션 포인트는 이 가운데 포인트부터 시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자, 원쿠션 포인트도 이 지점에 숫자들이 있어요. 그리고 수구 포인트도 여기에 숫자가 있습니다. 근데 너무 복잡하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이거는 빼버리자고요. 최대한 간단하게 시스템을 구사를 해야 되니까. 자, 원쿠션 포인트는 단쿠션의 가운데 포인트부터 오십, 그 다음에 반 포인트 위쪽으로 이동해서 사십, 또 반 포인트 이동해서 삼십, 그리고 반 포인트 또 이동해서 이십이고요. 그리고 이 코너 포인트 있죠? 여기도 숫자가 들어가는데 일단 십오입니다. 하지만 이거를 X라고 표현할게요. 왜냐하면 수구 출발 포인트별로 저 X의 값이 변합니다. 보정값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일단 X라고 놔둘게요. 그리고 원 쿠션, 투 쿠션을 거친 수구의 쓰리 쿠션 값을 알아야 우리가 이거를 좀 득점에 써먹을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쓰리 쿠션 값을 말씀드리자면 수구의 포인트와 동일합니다. 쓰리 쿠션 포인트는 코너 포인트에서 한 포인트 떨어진 곳부터 십, 이십, 삼십, 사십, 오십, 육십, 칠십, 십이 되겠습니다. 쉽죠? 수구 포인트와 쓰리 쿠션 포인트는 똑같고 원 쿠션 포인트가 가운데 포인트부터 오, 사, 삼, 이, X. 계산 방법은 이렇습니다. 수구 포인트 더하기 원 쿠션 포인트는 쓰리 쿠션 포인트가 되는 거죠. 자, 맞는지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수구 출발 포인트는 십이고요. 원 쿠션 포인트는 오십입니다. 그럼 당연히 육십에 떨어져야 되겠죠. 아, 그리고 육십에 떨어지는 게 이 육십 포인트의 쿠션 날 지점에 떨어지는 게 아니라 육십 포인트를 향해서 수구가 떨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 맞는 위치는 한 이쯤, 이 정도쯤 되겠죠. 이거를 꼭 알고 계셔야 돼요. 그 다음 중요한 게 바로 당점인데요. 교본을 보면은 보통은 중단 삼 팁으로 당점을 조절하게끔 안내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중상단 당점을 사용을 할 거예요. 지금 같은 경우에 우측으로 수구를 돌려야 되니까 한 시 반 방향 당점을 사용을 하면 되겠죠. 왜냐하면 중단 당점을 사용을 하더라도 지금 일적구를 맞춰서 앞돌리기를 짧게 구사하게 될 경우에 수구가 진행을 하면서 중상단 당점으로 바뀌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헷갈릴 여지가 있어서 아예 처음부터 중상단 당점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십 포인트, 육십 포인트, 칠십 포인트. 당점 삼 팁으로 쳤더니 한 오십오 포인트가 맞아버리네요. 왜 그럴까요? 자, 이번에는 일적구를 먼저 친 같은 라인의 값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적구를 쳐서 수구를 한 이쯤 맞추게 되면 동일한 라인을 타는 거겠죠?
어? 비슷하게 떨어지네요. 육십으로 떨어져야 되는데 오십오, 뭐 이 정도가 떨어지는데요. 수구 포인트 이십 이후로는 삼 쿠션 지점이 어느 정도 일치하기 때문에 수구 출발 십 포인트에서만 당점을 변경해서 치도록 하겠습니다. 변경된 당점은요, 세 시 반 방향 삼 팁. 일 적구를 먼저 쳤을 때도 동일한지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네. 그 다음 각 수구 출발 포인트에 따른 저 X의 값이 다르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보통의 자료는 이렇습니다. 그런데 각 구장마다 테이블 컨디션이 조금씩 틀리고 내 스트로크도 조금 틀리기 때문에 어, 적어도 이 플러스 투 시스템을 이용하려면 자신이 자주 가는 구장의 테이블에서 이 보정값을 찾아내는 어, 그런 연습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 또한 이 테이블에서의 보정값을 일일이 쳐보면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십팔, 십육, 십이, 십, 오, 영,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십. 말씀드린 대로 이 값들이 구장마다 조금씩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자주 가게 되는 구장이 생기면 이 보정값들을 다시 찾아 나가야 되겠죠. 자, 이런 배치에서는요, 수구 출발 삼십 포인트에서 원 쿠션 포인트 삼십을 향해 치게 되면 삼십 더하기 삼십은 육십, 육십을 향해서 수구가 진행을 하게 되고 여기 있는 일, 이 적구를 득점을 하게 되는 겁니다.
방금 전은 계산이 좀 쉬운 경우고요. 지금 같은 배치에서는 딱 맞아 떨어지는 수치가 없잖아요. 자, 이럴 때는 쓰리 쿠션 지점을 먼저 예상을 해봅니다. 자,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서 뭐 이렇게 내려오면 지금 사십 포인트를 향해서 수구가 진행이 돼야 되잖아요. 그리고 수구 출발 포인트는 어떻게 구하냐면 쓰리 쿠션 지점 사십 포인트로 향하는 대략적인 합을 생각을 해봅니다. 이십 더하기 이십이 있겠죠. 자, 이십 더하기 이십. 지금 수구의 중심과는 약간 차이가 있죠. 이거를 비율 이동. 자, 한 일, 이 밀리미터 정도만 내려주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샷을 하시는 거죠. 살짝 길어지긴 했지만 뭐 이런 배치도 한번 쳐볼까요? 자, 지금 일, 이 적구를 득점을 하기 위해서는 한 사십오, 사십오 포인트 정도의 수구가 도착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지금 사십오가 나오게 하려면 이십 더하기 이십오, 여기, 여기 이십 더하기 이십오, 여기서부터 비율 이동. 자, 이 지점을 향해서 수구를 진행시키면 득점이 되지는 않더라도 비슷하게 가겠죠, 지금. 자, 칠십 갑니다. 칠십. 사십에 삼십. 사십오에 이십오. 비율 이동. 오케이. 아, 이렇게 득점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적구의 쓰리 쿠션 포인트는 대략 자, 육십오, 육십오 갑니다. 육십오. 그러면 뭐 일 적구를 맞추고 이런 각도로 가니까 대충 이 정도에 있을 거 아니에요. 수구 출발 포인트가. 자, 이십에 사십오 또는 이십오에 사십, 이십오에 사십, 이십에 사십오, 이십에 사십. 오케이. 이십에 사십오에서 살짝만 비율 이동해 주면 되겠죠? 여기, 여기, 여기를 맞추면 되는 거예요. 자, 이십오에 사십.
두껍게 맞췄죠? 자, 육십오니까 이십오에 사십. 살짝만 비율 이동할게요. 여기요, 여기. 어우, 근데 굉장히 얇은 두께네. 너무 부담스럽네. 조금만 올릴게요. 이렇게 득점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쓰리 쿠션 지점은 칠십 포인트가 되겠고요. 이것을 이용해서 수구 출발 포인트를 찾을 수가 있는데, 어, 수구가 일 적구를 맞고 뭐 이런 각도로 갈 거 아니에요. 그럼 여기서 찾는 거예요. 자, 사십에 삼십. 안 맞죠? 사십오에 이십오. 자, 여기죠? 살짝 비율 이동 해주면 여기. 일 적구 바꾸면 삼 센티미터 지점까지 비율 이동. 어쨌든 저쯤 맞으면은 득점이 어느 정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살짝 짧았는데. 그렇죠? 살짝 앞쪽에 맞았죠. 다시 삼십에 사십, 삼십오에 삼십오. 오, 딱이다. 자, 여기, 여기를 맞춰주면 되는 겁니다. 정확합니다. 들어갔습니다. 네. 오십오, 오십오 갑니다. 뭐 이렇게 되겠죠? 이십에 삼십오. 땡이죠. 이십오에 이십오. 아, 이십오에 삼십. 비슷하죠? 여기서 일 적고 바꾸면 삼 센티미터 지점까지 비율 이동. 여기, 여기입니다. 저기를 맞춰주면 되는 거예요. 들어갔어. <laughs> 오늘 플러스 시스템과 그에 따른 사항들을 같이 알아봤는데요. 도움이 좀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득공! 자, 이런 배치가 있습니다. 지금 어, 원 쿠션, 투 쿠션, 쓰리 쿠션을 거쳐서 일 적구를 맞고 사 쿠션을 맞고 득점을 하려는 상황인데요. 자, 당연히 영상이 나갈 때는 편집본이 <laughs> 나가겠죠. 실패를 몇 번 하는지는 제가 꼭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십 포인트. 짧죠? 오십오 포인트. 오십오 포인트 갑니다. 처음에. 자, 오십오면 삼십오 더하기 이십.
어, 딱인데요? 삼십오 더하기 이십. 자, 삼십오 더하기 이십. 아, 아, 힘이 아쉽네요. 다시 한번. 아, 이것 봐. 세게 치면 짧아져요. 아. 왼쪽으로 원쿠션 지점으로 옮겨주세요. 아, 예. 아, 득점이 이렇게 됐습니다.